내 말 맞아 안 맞아요? 내가 눈에 열불 나서 못 봐요. 그런 거를 신인이 와서 있다 이 말이에요. 이미 우리가 정말 여러분들이 들어가도 되겠다. 정말 여러분들이 동그라미 동그라미 뭐 여러분들 수박 그린 줄 알겠다. <laughs> 목 말랐어. 아니, 인도가 있죠? 그러면 천지인의 도가 있다. 그러면 우리가 천도는 뭐요? 어? 원형이정이지. 지도는 뭐요? 춘하추동이라고 그랬지? 인도는 뭐요? 인이예지지. 그지? 이 천도와 지도와 인도가 다 무너졌다 이 말이야. 자, 봄, 여름, 가을, 겨울도 이상하게 변했어. 갑자기 막 봄인 것 같은데 가을, 뭐 계절이 왔다리 갔다리 막 정신이 혼란해지는 거야. 지도도 오락가락, 천도 원형이정도 오락가락. 이게 뭐요? 인이예지도 오락가락. 아니, 여기에 목이 있으면 여기 금이 있겠지? 여기 북에 수가 있지? 그러면 여기는 뭐야? 화가 있지? 그러면은 여기에 토가 있지? 그지? 그러면 이게 실제적으로 이 자체에 여기 보면 이게 갑을이야, 갑을. 그지? 갑을. 여기가 뭐요? 병정이지? 갑을 병정. 여기가 무기야. 경신. 이게 북쪽이야. 그지? 응. 이렇게 돼 있지? 동서남북. 그지? 갑을, 병정, 무기, 무기, 경신, 임계. 이게 이렇게 오행이 쪼개져 있단 말이야. 이렇게 쪼개져 있는데 여기가 갑이, 갑을이, 응? 천도에서 원이야. 원이지. 여기 뭐요? 형. 원형이지. 여기가 이지. 여기 정이야.
임계정으로 나가. 이거는 뭐야? 갑을 원이지. 여기는 화병정 정이지. 이렇게 나간단 말이야. 이거는 여기는 뭐 좁아가, 여기는 좁아서 이쪽에 써놨어요. 여기는 금경신 이. 그러면 여기에 이게 천도야. 이 천도를 지키는 사람이 있나? 천도가 뭔지도 잘 몰라요. 하늘의 도를 지켜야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천도 다음에 원 다음에 뭐가 나와? 춘이 나와. 하, 추, 동, 정동. 임계정동이 나오지? 이렇게. 그 다음에 사람이 지켜야 될 도리가 뭐야? 인이지. 어이, 예, 지. 왜 지가 여기 가냐? 지식은 냉정해. 봐주는 게 없어. 뭐 저걸 흙을 돌이라고 해라. 안 돼. 냉정하단 말이야. 차단 말이야. 지혜는 찬 거야. 지혜가 따뜻하면 안 돼. 그냥 토끼를 갖다 고릴라라고 해버리면 되나? 지혜는 봐주는 게 없어. 있는 그대로 나와야 돼. 그 인이 예지. 이렇게 나오지? 그 다음에 우리가 말하는 게 여기 또 뭐가 있는 우리가 말하는 네 개가. 여기가 항상 일어나. 성. 여기는 뭐가 있어? 머물러. 여기는 뭐야? 부서져. 그지? 괴. 여기는 뭐야? 공. 이 세상이 아무리 만들어졌다 하더라도 머물러다가 부서졌다가 공으로 돌아가. 이 모든 만물이 성주괴공. 거기다 여기에 뭐가 있어요? 여기 또 뭐가 있어? 생. 여기가 뭐야? 노. 병. 우리 인간의 몸도 무너져, 그지? 그 다음에 여기 사. 생노병사. 그러니까 이게 끝없이 나가는 거야. 끝없이. 뭐 흑판이 없으니까 이렇게 계속 쓰기는, 그러니까 내가 더 이상 안 하겠는데, 이렇게 이런 모든 원리가 우리를 지배하고 있어. 무슨 말인지 알지? 아니, 이거는 이 병정은 이리 못 가고 이리 가는 거야. 중앙토로. 이놈은 이리 와요. 이놈은 또 이리 와. 이놈은 또 이리 가. 또 이놈은 이리 와. 이놈은 또 이리 가는 거야. 그래, 안 그래? 이렇게 윤회하고 있는 거야. 알겠죠? 그런데 여기에서 일로 가는 게 화추교육기는 바로 안 가지? 바로 못 가지? 이 신인을 거쳐야 되는 거야. 이게 바로 못 가요. 바로 갈 수가 없어. 맞아, 맞아. 불과 쇠는 붙었다면 전쟁이야.
맞아, 맞아. 그러니까 여기 이게 뭐야? 중앙토가 5, 10이란 말이야. 이 완성수에 여기 와서 완벽한 사람 중앙토. 손가락 5개와 10개. 이 완벽한 사람을 만나야 일로 가야지. 여기서 일로 가면 전쟁 불바다 끝나는 거예요. 아, 쇠가 불이 쇠를 녹여버리는데 뭐가 생기겠노? 안 되는 거야. 화생토, 토생금. 이렇게 가야 순환이 되니까 신인이 등장하는 거야, 이때. 이때를 뭐라고 그러냐? 하추교육기야. 알겠지? 여름과 겨울이 바꿔지는 때지? 에? 하추교육기가 왔다 이 말이야. 이해가지? 그래서 여기서 바로 이리 가면 여기처럼 이렇게 바로 오다가는 죽는 거예요. 3차 대전이 일어나. 그러면 이 신인의 말을 들어야 돼. 중앙토. 여기 토는 요거 편도 안 들고 요거 편도 안 들고 요거 편도 요거 편도 안 들어. 다 두루뭉실 봐주는 자가 중앙토야. 맞아, 맞아. 그래 신인이 등장하는 때가 하추교육이. 여기서 여름에서 가을로 가야 되는데 이때는 자동차가 악셀에다 100km 밟고 가다가 장애물이 나타나서 브레이크를, 아, 빙판이 나타났네. 그 브레이크를 잡는 때야. 맞아, 맞아. 여름은 뭐야? 브레이크를 마냥 밟고 가는 거지. 고속으로. 그게 여름이야. 가을이 되면은 잎새기를 떨어뜨리고 브레이크를 밟아줘야 돼. 왜? 열매를 맺어야 되니까. 이파리가 열매를 가리네. 그래 안 그래? 잎이 떨어져야 감이 제대로 빨개지는 거예요. 햇빛을 봐야 되니까. 그러니까 잎새기를 떨어뜨리는데 여기서 일로 가면 불에 타버려. 서로 안 되니까 요리 왔다가 요리 가면은 다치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심판때야. 이제 이해가죠? 이렇게 해서 내가 나타난 거야. 그 참 내가 여러분한테 뭐 주역을 통해서도 알려줘야 되지만은 이렇게 우리의 이런 원형이정을 통해서도 여러분을 내가 알려주는 거잖아. 신인이 그냥 신인이 아니요. 모든 우주의 만물과 모든 것을 통틀어 가지고 있는 자야. 그런데 여러분은 인도가 뭔지, 지도가 뭔지, 천도가 뭔지 이런 걸 뭔지 저게 뭐 귀신 시다를 까먹는 소리야. 저게 뭐야 이러는데 질서가 정연해. 이 질서가 여기서 이리 가는 게 아니야. 그러면 이건 지구 종말이 빨리 와버리잖아. 그래 요게 요리 갔다가 여기서 이리 가는 거. 여기는 못 지나가. 그래서 제일 위험한 게 여름에서 가을 갈 때 태풍이 오거나 막 이게 와. 그래 버리면 벼가 다 된 게 자빠져가지고 가을도 못 맞이하고 농부는 울고불고 하는 거예요. 이때가 제일 위험한 때야. 하추교육이가. 배 빠지게 여기까지 잘 왔는데 여기서 그냥 여기서 여기 가는 것이 무지무지하게 어려워. 여기서는 이리 왔다가 가야지. 그냥 가는 놈은 다 죽어. 아, 맞아 안 맞아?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 정신 차려야 될 때야 안 때야? 그냥 가면 죽는 거야. 어디로? 쭉쟁이가 돼버려.
그 나를 만나면 알곡이 되는 거야. 여기가 하늘궁이야. 잠시 하늘궁을 들렀다 가라 이 말이야. 맞아, 안 맞아요? 여기까지 왔다가 하추교육기 가을이 되려면 하늘궁을 들러야 여기로 가서 열매를 맺고 여러분이 백궁으로 창고로 들어가는 거예요. 알았어요? 내가 뭐 여러분을 무슨 초등학생처럼 가르치고 있는 거예요. 이런 거는 내가 어릴 때 초등학교 때 공부한 거잖아. 그러면 이 원리가 지금 여러분들이 내가 여기로 하늘궁으로 여러분을 데려온 거야. 그냥 여기서 바로 가게 하면 여러분 끝장나. 맞죠? 그러니까 인류의 발길을 여기로 돌리게 하는 거야. 이제 이해가죠? 그냥 이거 뭐 팽, 팽, 팽 이거 안 되는 거야. 여기서는 팍 꺾여서 중앙토로 들어와야 돼. 그러면 화생토, 토생금 살아남을 수 있어. 그 자들은 그 길을 따라온 자는 천국. 나보고 미친놈이라고 그러고 여기로 간 자들은 쭉쟁이. 알았죠?
허경영 우주에너지 제품은 역시 본좌랜드지.